아, 아, 아. 네, 어, 칠 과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짧게 한 과만 좀 하고 내일 이제 어, 조금 더 하겠습니다. 일단 밑에 단어 봅시다. document는요, 문서나 서류를 얘기하는 거고요. lay는 놓여 있다. 그쵸? 놓여 있다 이런 뜻이고 이게 원래 그냥 지 스스로 놓여 있다 그러면 lie, lay, 그쵸? lain 뒤에 목적어가 없는 그냥 놓여 있다라는 자동사죠. 자동사. 목적어는 없어도 되는 거. 근데 뭐야? lay 그 다음에 laid, laid 이렇게 되어 있으면 그때는 놓다. 어, 그 다음에 눕히다. 무엇을 뒤에 목적어가 오겠죠. 얘 뒤에는 목적어가 오겠죠. 그런 얘는 타동사입니다. 타동사. 근데 여기서는 놓여 있다라고 하니까 여기 그쵸, 자동사에 얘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container는 용기나 함을 얘기하는 거고 temple은 절이고 expert는 전문가, print 인쇄하다, remove는 치우다, 보내다 뭐 이런 뜻입니다. 자, 처음 가겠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까지만 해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인쇄물인 무구정광 대라니경의 일, 어, 대한민국 경주에 있는 불국사 함에 있다라는 것을 어, 그 누구도 알지 못했다. 그러니까 천구백육십육 년에 이제 발견이 됐나 봐요. Until by 아니죠. Until은 쭉 선의 개념. 천구백육십육 년까지도 no one 아무도 알지 못했어요. 과거요. 접속사 that 들어가면서요. 무구, 정광, 대라니경. 네, 그거. 근데 그게 뭐야? 그래서 이렇게 동격으로 주어주고 있죠. 세계에서 가장 오래게 피피 수동태, 그쵸? 인쇄되어진 인쇄물이죠. 그쵸? 그것이, 그러니까 주어는 무구, 정광, 대란이경, 그쵸? 그 다음에 동사는 그게 스스로 놓여 있는 거죠. 그쵸? 아이고, 내가 툴이 힘들어, 늘. 그래서 이렇게 이게 놓여 있는 거예요. 자동사의 과거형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쵸? 이 부분에 laid라고 하면 틀리고요. inside 어디 안에, container 그 함 안에, 어디? 불국사 안에 함에 있다는 것을 누구도 알지 못했다. 네, 어, 여기 여기 있네요. 그쵸? 레, 어, 그 다음에 거짓말 하다가는 이렇게 I, 그쵸? 어, 애들아 거짓말 하지 마, 애들아 거짓말 하지 마. 이렇게 연상법으로 외우면 되고요. 요걸 쓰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전 세계 전문가들은 어, 천이백 년보다 더 이전에 인쇄된 문서가 여전히 존재할 수 있다는 것에 굉장히 놀랐어요. 그들은 함에 있는 종이를 꺼냈을 때 더더욱 놀랐어요. 자, expert는 전 세계에 있는 걔네들은 지금 사람이니까 감정동사 수동태 쓰고 있네요. 깜짝 놀랐어요. that은 because의 뜻입니다. 어, 왜냐하면, 그쵸? 접속사고요. 그 document, 그 인쇄된, 그쵸? document 인쇄되어진, 뒤에서 받고 있네요. 인쇄되어진, 어, 천이백 년 전에 인쇄되어진 그 document가 <laughs> 내가 설명하는데 우리 딸이 이거 관심 있는지 여기서 듣고 있는데 나 이게 왜 이렇게 재밌는지 잘 모르겠어. 나 이거 지루해 죽겠거든. 얘는 또 이런 것도 역사에 관심이 많아서 일단 그래서 어, 그런 document는 천이백 년 전에, 그쵸, 있는 것이 여전히, still은 여전히 이런 뜻이죠. 여전히 존재한다. 그쵸? 존재한다. 이 뒤에 보어가 없기 때문에 존재 의미를 얘기합니다. 여전히 존재할 수 있다는 것에 너무 놀랬어요. 이 that은 원인 파트라고 했어요. 그쵸? 피피 뒤에 목적 없으니까요. 어, 요거 시간의 개념 부사니까 없다라고 치는 거예요. 그죠? 피피. 그럼 굳이 뭐 이렇게 지금 얘, 얘가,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잖아. 그치? 그러면 어, 여기에서는 which was가 생략됐다라고 보셔도 괜찮겠네요. 그죠? 그래서 그 전문가들은요, 또한 surprise, 또 놀랬어. 이번에는 심지어 더욱 놀랬어. 그죠? 뭐 어떻게? 지금 even은 지금 more를 꾸며주는 비교급. 그죠? 우리 이거 기억나죠? 서장훈 아저씨랑. 어, 뭐야? much, far, 뭘 봐? 침을 still, till 뱉었어요. 그쵸? 이백 원 여기 있어요. even, a lot. 그쵸? 근데 very는 원급 강조니까 안 되고요. 그쵸? 훨씬 더 심하게 놀랐어요. 언제? 그 종이가 어, was removed from the container. 그쵸? 그들은 그 함에서 종이를 꺼냈을 때 어, 더 놀란 거죠. 제, 어, 뭐예요? 지금 수동태 쓰고 있어요. 어, 거기서 꺼내졌을 때 더 놀랬다. 어, 왜 놀랬을까? 나는 별로 안 궁금한데. 음. 자, 단어 밑에 볼게요. discovery는 발견이고요. 어, prove는 증명하다, 드러내다 이런 뜻이고, perfect는 완벽한, condition은 상태, technology 기술, 그 다음에 어, 이거 지울게요. 그 다음에 unified는 하나로 통일된, 그 다음에 뭐야, advanced는 진보적인, 앞선, highly는 매우 크게 뭐 이런 뜻이고요. developed는 어, 발달된 이런 뜻이죠. 자, 왜 놀랬는지 알아봅시다. 갑시다. 네, 어, although는요, 역접의 접속사. 어, 그러니까 비록 뭐뭐이지만 그 document는요, 그 무구정광 대, 대라니경에서 발견된 그 문서는요, was printed. 어, 뭐야, 인쇄되어졌어요. 언제? 음, 서기 칠백오십일 년 전에 어, 인쇄됨에도 불구하고, 그쵸? 그럼 오래됐다는 거죠. 마이너스. 그쵸? 그러니까 although 그것은 it, 그것은 still, 여전히, 여기선 여전히예요. 그쵸? 여전히 perfect condition, 완벽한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인쇄 기술도 너무 뛰어나지만 보관 기술이 얼마나 뛰어났으면 이게 썩지 않고 완벽하게 어제 쓴 일기장처럼 그렇게 보였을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치? it이 가리키는 건 이 document고요. 네, 그래서요. 네, 이 발견은 일본과 중국의 제지 기술보다 통일신라, 그러니까 일본, 일본도 선진국이고 지금으로 치면 중국도 선진국인데 거기에 제지 기술보다 통일신라 시대 때 제지 기술이 더 뛰어나다라는 것을 증명했는데 일본과 중국 또한 고도로 발달된 제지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네가 일본이다 중국이다 생각하면 네가 완전히 짱 먹는 그런 그건데 저기 있잖아. 아프리카에 있는데 걔가 너보다 더 잘했어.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깜짝 놀래 그런 일들이죠. 그래서 이러한 발견들이 가리키는 건 무구정광 대라니경의 보존 상태가 완벽한 것 요거 알아두시고요. 이것은 증명했는데요. 접속사 that 생략 가능하고요. 그 paper 제지 paper making 제지 기술이죠. 그죠? 어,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ing 이렇게 묶고 제지 기술 누구의 음, 통일신라, 그죠? 통일 하나로 묶은 거죠. 어, unify 통일신라 기술 era 그 시대의 그 기술이 그러니까 지금 어, the paper making technology가 주어고요. was advanced가 동사죠. 그쵸? 훨씬 더 more 수동태 앞서진 거야. 그죠? more than 있어요. 그쵸? 뭐보다 지금 여기서 that으로 받고 있는 건 단수로 받고 있기 때문에 이 technology를 얘기하는 거죠. 그 기술, 뭐 어, A든 B든 간에 either, 그러니까 Japan이든 간에 China든 간에 이게 훨씬 더 앞선 거야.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어, 이 둘, 그쵸? 이 둘 또한, 이 둘이 가리키는 건 누구겠어요? 어, 이 Japan과 China를 얘기하는 거죠. 이 둘, 어, 이 둘은 또한 지금 한 문장의 동사가 두 개 있어야 되다 보니까 지금 of which로 주어지고 있죠. 그 둘은 또한 어, 뭐야, 대과거로 쓰고 있어요. 훨씬 더 발달이 되어져 있어. 뭘? Paper making technology에. 그죠? 대과거 조심하세요. 여기 부사가 중간에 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다시 한번. 자, 네, 수아야, 엄마는 역사학자가 아니고 영어를 가리키는 사람이야. 잠깐만 기다려. 막 설명하고 싶어갖고. 이러한, 이러한 발견은요. 발견은 어, 증명하는데 뭘? paper making technology, 그쵸? 어디 통일신라에 얘가 주어고요. 그 다음에 동사 훨씬 더 앞선 거야. 비교급 들어가고 있네요. 어떤 것보다 지금 테크놀로지니까 이 부분이 단수로 받고 있기 때문에 those라고 쓰면 안 됩니다. 어, Japan이든 China든 중에 어, 이러한 테크놀로지, 그죠? 어, 요런 테크놀로지보다 훨씬 더 앞선 거야. 그런데 이 두 나라는, 두 나라는 뭐야? Both of which, 이것은 또한 대과거 쓰고 있어요. 그쵸? 그 전에 어, 증명되기 이전부터 훨씬 더 발달돼 있어. 어, 뭐 하는 데 있어서 제지 기술을 하는 것보다 더 마, 더 발달된 어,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다고. 그러니까 대과거로 쓰고 있네요. 그죠? 여기 both of them이라고 어, 만약에 이 부분이 어, 지금 여기처럼 of which라고 썼어요. 그쵸? 근데 요거 이렇게 쓰고 싶지 않아. 그러면 여기처럼 and both of them 이렇게 써도 괜찮아요. 실제로 이렇게 시험에 나왔었고요. 이 학년 시험 문제에 즉 both of which라는 어, 라는 건 두 문장을 연결해주는 얘가 접속사의 역할을 and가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그러면 어쨌든 of 다음에는 목적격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치? of 다음에는 복수. 그쵸? 우리 of 다음에 이렇게 냉장고처럼 생각하라고 그래서, 그쵸? 그래서 이 두 나라는 both of 음, Japan and China를 나타내네요. 이제 오케이. 그 다음 네, 그래서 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last, last는 계속하다, 존속하다 이런 뜻이고요. 최후의 맨 마지막에 이런 뜻도 있고 breakdown, 분해되다, damaged, 손상된, secret은 비밀, lay in은 있다, 존재하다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뭐야? physical은 육체, 그 다음에 어, prosperity는 어, 재산, 소유물 이런 뜻이죠. 어. 어, property, property, prosperity가 아니라 property, sorry. 자, 어떻게 이 종이는 뭐예요? 어, 계속 유지될 수가 있었을까? 지속될 수가 있었을까? 얘가 동사죠. 그쵸? 어, 천년이나 넘게 뭐 없이 breakdown. 그러니까 손상되지 않고 얘가 전치사니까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손상되지 않고 또한 뭐예요? breaking down이랑 그 다음에 becoming이랑 얘랑 얘랑 병렬이죠. 그 다음에 이게 be동사 플러스 피피 수동태죠. 그쵸? 그리고 어떻게 망가져지지 않고 이렇게. 그죠? 여기 단어 어 저기 뭐지? 어법 조심하세요. Without breaking down. 그 다음에 without becoming damaged. 그쵸? 그 뭐예요? 비밀은 lay in 있는데 뭐에 있냐면 한지에 있다라는 거야. 그쵸? 어, 한지의 놀라운 어 뭐예요? 물리적인 이런 어, 속성에 있다는 거야. 어, properties, 속성. 음.
자, 무르, 여기 이제 여기 내용 요약한 거 보면 무구정광 대라니경의 특징 일 번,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인쇄물이고요. 그 다음에 어, 얼마나 오래됐어? 천이백 년보다 더 이전에 존재한 문서고, 그 다음 발견된 장소는 천구백육십육에, 그쵸? 대한민국 경주 불국사의 함에서 발견됐고, 보존 상태는 완벽했어요. 그쵸? 딱 보니까, 어, 신라시대의 인쇄물이네요. 그쵸? 자, 그래서 다시 여기 이 시크릿은 있다. 어디에? 한지의 놀라운 뭐예요? 어, 물리적인 특성에 있습니다. 자, 밑에 볼까요? 그 시크릿이 뭐예요? 천년 동안 넘는 동안 분해되거나 손상되지 않고 지속될 수 있는 거, 이런 거 물어볼 수 있는 거죠. 그쵸? 그리고 뒤에 목적어 이렇게 ing로 받는 거니까 어메이징은 어, 뭐예요? 어, 현재 분사죠. 그쵸? 앞에가 주어가 사물 주어니까 ing 쓰는 거지. 사람 주어면 아우 열 받아. 그래서 ed로 쓰는 거지만 네. 일단 오늘 선생님이 수업할 게 너무 많아서 지금 여기까지만 달려주고 뒤에 쭉 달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